샬롬. 출애굽기 69번째 My Tribute 찬양으로 시작하겠습니다. 어찌하여야 그 크신 은혜 갚으리, 무슨 말로서 그 사랑 참 감사하리요. 하늘의 천군 천사라도 나의 마음 모르리라. 나 이제 새 소망이 있음은 주님의 은혜라. 하나님께 영광, 하나님께 영광, 하나님께 영광, 날 사랑하신 주, 그 피로 날 구하사 죄에서 건지셨네. 하나님께 영광, 날 사랑하신 주 바치리라. 모두 나의 일생을 당신께 세상 영광 명예도 갈보리로 돌려보내리. 그 피로 날 하사 죄에서 건지셨네. 하나님께 영광, 날 사랑하신 주, 날 사랑하신 주, 날 사랑하신 주. 아멘. 출애굽기 20장 7절입니다. 너는 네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clears throat> 망령되게 부르지 말라. 여호와는 그의 이름을 망령되게 부르는 자를 죄 없다 하지 아니하리라. 아멘. 망령되다. 참 어려운 단어입니다. 국어사전을 보니까 언행이 이치에 맞지 않고 허황하거나 주책 없다, 뭐 이런 뜻입니다. 영어 사전을 보니까 foolish, 어리석은 바보 같은 뭐 이런 뜻이고, silly, 어처구니 없다. 그 다음에 absurd, 말도 안 되는, 터무니없는, 황당한 뭐 이런 뜻으로 번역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 망령되다는 말은 한마디로 짐승들이 하는 짓입니다. 영혼이 없는 짐승들이 하는 짓과 같은 말도 되지 않는 멍청한 짓을 하는 사람들을 향해 하는 말이 망령되다는 말이죠. 베드로후서 2장 22절에 베드로가 이 망령된 모습을 이렇게 말했습니다. 개가 그 토하였던 것을 다시 먹는 짓이다. 그리고 돼지가 몸을 씻고 다시 더러운 구덩이에 뒹구는 것과 같은 짓이다. 정말 어리석고 바보 같은 그런 짓이라는 말이죠.
여호수아 7장을 보니까 성경에서도 어떤 것이 망령된 것인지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여리고성을 주셨죠. 그것도 그들이 가서 목숨을 걸고 싸워서 빼앗은 것은 아닙니다. 그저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여리고성을 한 바퀴씩 돌라고 하셨습니다. 행렬을 이루어서 진을 갖추고 그냥 무조건 돌기만 해라. 너희가 할 것은 없다. 성을 돌아라. 하루에 한 바퀴씩 돌고 마지막 날에는 그 성을 7바퀴 돌아라. 그러자 그리고 마지막에 함성을 질러라. 그대로 하자 그 큰 여리고성이 무너져 버렸죠. 하지만 그 성이 무너지기 전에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셔서 여호수아가 백성들에게 이렇게 명령했어요. 여호수아 6장 18절, 너희는 온전히 바치고 그 바친 것 중에서 어떤 것이든 취하여 너희가 이스라엘 진영으로 바치는 것이 되게 하여 고통을 당하게 되지 아니하도록 오직 너희는 그 바친 물건에 손대지 말라 경고했습니다. 여리고성의 모든 것은 희생제물이라는 것이죠. 여러분, 희생제물은 손대면 안 됩니다. 온전히 여호와께 바쳐질 것이기 때문이죠. 사람이고 짐승이고 물건이고 그 어떤 곳에도 손을 대지 말라. 즉 너희가 취하지 말라는, 갖지 말라는 겁니다. 하지만 어떻게 됐죠? 다 순종했는데 한 사람, 단 한 사람, 이 아간이라는 사람이 그만 시날산의 아름다운 외투 한 벌을 보고, 그리고 은 200세겔과 그 무게가 50세겔 되는 금덩이 하나를 보고 탐을 냅니다. 그리고 그만 취하죠. 숨깁니다. 자기 장막에다가. 하나님의 명령을 어긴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진노하셨고 그 결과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리고성보다 훨씬 작은 아이성에 싸우러 가서 크게 패배하고 맙니다. 36명이 죽었다 말하죠. 그런데 36명이 죽은 것도 큰 문제였지만 더 큰 문제는 뭐였느냐? 그것을 보고 여리고성이 무너진 것을 본 이스라엘 백성들, 그 작은 성에서 패배한 것을 보고 큰 충격을 받은 겁니다. 얼마나 충격을 받았던지 슬픔에 빠진 채 두려움이 몰려오는데 여호수아 7장 5절, 백성들의 마음이 녹아 물같이 되었다. 성경은 말씀하시죠.
자, 그런 일이 생겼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 큰 혼란이 왔고 두려움이 몰려왔죠. 다들 주저앉았죠. 이제 막 가나안 땅 정복하기 시작하는데 이런 일이 벌어졌으니 이게 얼마나 큰 일입니까? 마음이 주저앉았죠. 그러자 그 일로 인해서 여호수아가 옷을 찢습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장로들과 함께 여호와의 궤 앞에 엎드립니다. 땅에 엎드려서 머리에 티끌을 뒤집어 쓰고 저물도록 꿇어 있습니다. 엎드려 있죠. 그리고는 날이 저물자 큰 괴로움에 울부짖으며 여호와께 부르짖습니다. 주님, 어찌합니까? 그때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응답하시죠. 일어나라. 어찌하여 이렇게 엎드렸느냐. 그리고는 그 패배의 이유에 대해 말씀하십니다. 이유는 너희가 여호와의 언약을 어기고 이스라엘 가운데에서 망령된 일을 행하였기 때문이다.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망령된 행위를, 망령된 일을 행했습니다. 누구죠? 아간입니다. 아간의 행위, 그가 어떤 일을 했어요? 그냥 탐나는 것 몇 개 훔쳤습니다. 하지만 그것은 망령된 일이었어요. 왜 망령된 일이냐? 훔친 게 망령된 일이냐? 훔친 게 망령된 일이 아니라 여호와 하나님의 말씀을 업신여긴 것이 망령된 일입니다. 하나님 분명히 손대지 말라 그랬거든요. 경고했거든요. 그런데 아간은 그 하나님의 말씀을 쉽게 생각한 거예요. 업신여긴 거죠. 그 말씀을. 그래서 불순종해서 뭐 이것 좀 알겠어? 몰래 숨긴 겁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그것을 망령된 짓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망령된 짓이란 이런 것입니다. 뭐 사람을 죽이고 교회를 허물고 부시고 뭐 그 어떤 죄를, 큰 죄를 범하는 것만이 망령된 짓이 아니고, 어떻게 보면 정말 누구나 실수할 것 같은 사소한 일 같은, 예? 그렇게 하나님 뜻을 모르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지 못해서 짓는 죄, 그런 게 망령된 짓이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셨습니까? 하나님이 왜 아깝게, 예? 아깝죠. 아니 또 이런 생각해요. 짐승들은 무슨 죄가 있다고. 여리고성에 있는 사람 물론이고 어린애까지 다 죽이고, 짐승들도 다 죽이고 물건들도 다 태워버리라고 했을까? 진노죠. 하나님의 진노. 하나님의 철저한 진노입니다. 예.
그만큼 여리고성에 있는 사람들이 하나님 앞에 큰 죄를 저질렀다. 그곳은 더럽고 음란함이 가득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렇죠? 그러니 사람이고 짐승이고 심지어 그들이 가진 것들, 뭡니까? 문화죠, 문화. 하나님 보시기에 끔찍했기에 하나님은 다 죽여버리고 심지어 그 죄가 이스라엘 백성들에 옮겨올까봐 나쁜 바이러스가 있나 보죠. 다 태워버리라 말씀하신 겁니다. 그런데 아간은 그런 하나님의 마음도 모르고 자기 욕심만 채웠어요. 여호와께 망령된 짓을 한 것입니다. 그 결과 아간이 범한 그 사소한 것들을 탐한 죄로 인해서 아간 자신은 물론이고 그가 취한 물건 물론이고 그의 아들들과 그의 딸들과 그의 소들과 그의 나귀들과 그의 양들과 그의 장막과 그에게 속한 모든 것들이 다 끌려나와서 아골 골짜기에서 돌로 쳐 죽임을 당하고 불살라지고, 그것뿐이 아닙니다. 사람들이 그곳에 돌무더기를 쌓았습니다. 왜 돌무더기까지 쌓았을까요? 돌무더기는 그들에겐 기념비죠. 기억하기 위해서입니다. 뭘? 아간의 죄. 어떤 죄? 여호와께 망령된 죄를 한 자들의 최후가 어떤지를 기억하기, 영원히 기억하기 위해서, 후손들에게 알리기 위해서 돌무더기를 쌓은 것이죠. 그런데 여러분, 오늘날에도 하나님의 자녀라고 하는 사람들이 그런 망령된 짓들을 아무렇지도 않게 행하고 있습니다. 때문에 주님은 십계명 중 제3계명으로 너는 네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망령되게 부르지 말라 특별히 경고하신 거죠. 여러분 어떠십니까? 난 아니라고 생각하시나요? 난 절대 그럴 리가 없다고 생각하십니까? 하지만 한번 돌아보십시오. 아닙니다. 저도 겁이 나네요. 저도 이런 죄들을 나도 모르게 짓고 사는 것 같습니다. 여호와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지 말라. 이 3계명은 우리의 예배 방식에 관한 계명이라고들 말하고 있습니다. 특히 신학자 매튜 헨리는 우리가 흔히 범하는 제3계명의 그 죄를 네 가지로 말하고 있더라고요. 참 마음에 와 닿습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서 우리는 이렇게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고 있는 모습, 네 가지의 모습이 있습니다. 하나는 위선입니다. 위선. 위선.
하나님의 이름으로 신앙 고백을 하면서도 그 신앙 고백에 따라 살지 않는 사람들, 위선자죠. 그들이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는 자들입니다. 그리스도의 이름을 부르면서도 죄악에서 떠나지 않는 자들, 위선을 행하는 자들이죠. 거짓을 말하는 자들입니다. 그들은 그리스도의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는 자들입니다. 때문에 주님도 마태복음 7장 21절에서 뭐라 그랬어요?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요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가리라 말씀하신 것입니다. 두 번째 죄는 뭐냐? 계약 위반입니다. 계약 위반. 즉 우리가 선한 것만을 행하기로 하나님하고 계약했죠. 약속이 계약 아닙니까? 그리고 우리가 하나님께 계약한 것, 그 약속한 것을, 그 맹세를 지키지 못한다면 그것이 바로 여호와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는 것이라는 것이죠. 때문에 주님 마태복음 5장 23절 24절에서 그런 말씀하십니다. 그러므로 예물을 제단에 드리려다가 거기서 네 형제에게 원망 들을 만한 일이 있는 것이 생각나거든 예물을 제단 앞에 두고 먼저 가서 형제와 화목하고 그 후에 와서 예물을 드려라 말씀하십니다. 뭐죠? 화해하라는 것입니다. 화해. 화해하라. 여러분, 우리가 흔히 용서라는 말을 씁니다. 그런데 용서는요, 진정한 용서는요, 내가 잘못한 사람, 내가 죄를 지은 사람에게 용서를 받으려면요, 그 사람이 용서한다고 말할 때까지 내가 용서를 구해야 진정한 용서입니다. 지금 우리나라 일본하고 위안부 문제 있잖아요. 일본 사람들은 예전에 돈으로 해결했다 합니다. 그건 해결된 게 아닙니다. 당사자들이 용서했다고 말할 때까지 용서를 구해야 그게 용서입니다. 그 문제인 것입니다. 돈으로 모든 것을 해결할 수는 없기 때문이죠. 우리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과 계약했습니까? 계약합니다. 맹세합니다. 그걸로 끝나면 되지 않습니다. 그 맹세가 끝까지 지켜져야 합니다. 내가 말씀대로 살겠다고 하나님 앞에 약속했다면 말씀대로 살려고 노력해야 합니다. 말씀대로 살지 못한다? 그게 바로 여호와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게 일컫는 것이죠.
그 다음 세 번째로 우리의 죄, 경솔하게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는 것입니다. 우리가 흔히 저지르는 죄입니다. 흔히 하나님을 쉽게 생각하기 때문에 저지르는 죄죠. 저 그 생각해 봤어요. 영어에 보면은 이런 말이 있어요. 뭐 영화나 뭐 사람들을 보면은 뭐에 깜짝 놀라거나 좀 뭐 황당한 일 생기거나 자기가 당황하면 뭐라 그럽니까? Oh my God 그럽니다. Oh my God. 나는 그게 왜 그러나 싶었어요. Oh my God? 오 나의 하나님 이런 뜻 아니에요. 어우 하나님 아버지. 네? 우리도 놀래면 갑자기 아이고 아버지. 그런 사람들은 100%입니다. 예수 믿는 사람. 그죠? 어이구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라 부르기 때문에 하나님 찾는 거예요. 근데 이 oh my God이 그런 뜻이 아니라 어떻게 관용어처럼 씁니까? 맙소사 뭐 이런 겁니다. 맙소사. Oh my God 맙소사. 이게 어떻게 이렇게 됐을까? 예? 그냥 생각 없이 하는 말이죠. 전혀 선한 목적도 없이 그냥 지나가는 강아지 이름 부르듯이 해피 뭐 이러듯이 그냥 하나님 이름 부르는 겁니다. 지나가는 말로 하나님 이름을 팔아가지고 oh my God 맙소사 뭐 이렇게 말하는 거 아닐까요? 저 그런 생각이 듭니다. 이게 바로 전형적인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게 일컫는 것입니다. 그 다음 네 번째, 거짓 맹세입니다. 유대인들이 하나님께 드리도록 배우는 종교적인 행위 중에 하나가 그 이름으로 맹세하는 것이 있다고 합니다. 그 누군가의 이름으로 맹세하는 것. 내가 어떤 일에 증인이 되도록 부름을 받았다. 그럼 누구의 이름으로 맹세를 합니다. 만약 거짓 맹세를 한다면 그것은 그에게 영광을 돌리는 게 아니라 모욕을 준 것이죠. 큰 죄가 됩니다. 그래서 특히 그분이 하나님이시라면 어쩔까요? 하나님의 이름으로 맹세했다면 그것이 바로 여호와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는 것이죠. 거짓 맹세했다면. 때문에 선서할 때 그거 시키는 겁니다. 미국에서는 성경을 갖다 놓고 성경책에다가 손을 얹고 선서하게 합니다. 맹세하는 거예요. 거긴 뭐 God we trust 그런 나라니까. 그런데 우리는 뭐 그렇게 안 하죠. 우리는 헌법책에다 갖다 놓고 맹세하라고 합니다. 그만큼 맹세라는 것 중요한 거죠. 그리고 거짓 맹세, 분명한 하나님 앞에 죄인 것입니다.
세상의 법관들은 이 세 번째 계명, 여호와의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지 말라, 우리가 중요하게 여기는 이 계명을 별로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왜일까요? 뭐 명백하게 눈에 보이는 죄가 아니고 물증이 있는 죄가 아니기 때문이죠. 그 계명을 범한다고 해서 뭐 즉각적으로 뭐 개인에게 피해를 준 것도 아니고 재산을 흉낸 것도 아니고 뭐 공공의 안녕의 질서를 해친 것도 아니고, 그러니까 별로 판사들은 신경 쓰지 않습니다. 때문에 사람들이 흔하게 이런 죄를 하나님의 이름을 함부로 부르면서도 자기에게 죄가 없다고 생각할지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누가 아십니까? 하나님이 아십니다. 누가 기억하여? 하나님이 기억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절대로 여호와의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게 일컫는 자를 죄 없다고 하지 않으신다. 오늘 성경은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마침내 살아계신 하나님의 심판의 손에 떨어질 때 하나님 분명히 그 죄를 물으실 것입니다. 때문에 솔로몬이 오래전에 전도서 5장 2절에서 우리에게 그 경고한 거예요. 너는 하나님 앞에서 함부로 입을 열지 말며 급한 마음으로 말을 내지 말라. 하나님은 하늘에 계시고 너는 땅에 있음이니라. 그런즉 마땅히 말을 적게 할 것이다. 경고예요. 이게 무슨 뜻이에요? 함부로 맹세하지 말라는 거예요. 함부로 하나님 팔지 말라는 거예요. 여호와의 이름, 하나님의 이름을 함부로 부르지 말라는 겁니다. 그러니 언제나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입술을 지키는 복된 성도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저희들에게 귀한 말씀 주시고 우리가 흔히 저지르는 잘못된 죄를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어떠한 경우에도 우리가 하나님 앞에 경솔하게 행동해서 여호와 하나님의 이름을 함부로 망령되게 일컫는 그런 일이 없도록 주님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어찌하여야 그 크신 은혜 갚으리. 무슨 말로써 그 사랑 참 감사하리요. 하늘의 천군 천사라도 나의 마음 모르리라. 나 이제 새 소망이 있음은 당신의 은혜라. 하나님께 영광, 하나님께 영광, 하나님께 영광, 날 사랑하신 주, 그 피로 날 구하사 죄에서 건지셨네. 하나님께 영광, 날 사랑하신 주.